중심 센터에서 발가락하고 발등 끝까지 밀어주는 거 잊지 않고, 그리고 턴아웃 하는 거 잊지 말고. 그렇지. 뒷무릎도 피려고 노력하고. 그렇지. 거울로 봤을 때 얼굴 위로 다리가 올라올 수 있게. 그렇지. 손 내려가지 말고. 그렇지. 바닥을 쓸어서 차. 최대한 쓸어. 손 움직이지 말고 상체 움직이지 마. 다리만. 음. 중심 무너지지 않게. 딱 그것도 그렇고 한 번에 촥 쓸어. 그렇지. 그 다음 그렇지. 천천히 보여주고 내려서 팔 돌려서 와서. 오늘 그 이게 중학교 이 학년이지.
이 학년.
중학교 이 학년 아, 처음 무용을 시작하는 학생이고요. 어, 한 달, 한 달, 한 달 아직 안 됐어요. 한 달 안 됐고 춤을 춰본 적 있어요?
저요?
음, 허리 펴고.
저 방송 댄스는 쳐본 적 있어요.
아, 방송 댄스. 그렇죠. 뭐 방송 댄스를 좀 접하죠. 어, 근데 무용, 지금 이거는 이제 현대무용인데, 현대무용을 어떻게 알고 왔죠?
저요?
음.
박지민 보다가요.
박지민을 보다가?
네.
아, 그래서 그 박지민 <laughs> 방탄인가?
네.
<laughs> 그, 어, 뭐 무용을 했나요? 박지민이?
네.
뭐, 뭐, 뭘 했죠? 현대무용?
네.
어, 그때 말했던 그, 뭐, 부산, 부산예고? 뭐, 뭐, 분야, 분야일인가?
네.
아무튼, 어, 그래서 알게 돼서 우연찮게 알게 된 거고, 어, 그 역할도 되게 크네요. 그러면 그, 대중예술에서 특히 케이팝 스타들이, 어, 이렇게 대중들한테 알려지다 보니까 무용을 몰랐던 친구들이 이렇게 접하게 된 거죠. 그죠? 아주 우연한 계기로.
네.
네, 해보니까 어때요? 지금 한 달도 안 됐어요. 그죠? 방금 동작도 했는데 곧잘 표현하는 것 같고, 어, 뭐, 유연성은 대단히 좋지는 않지만, 아, 동작 내에서 어떤, 어떤 거는 되게 유연성이 좋고, 어떤 거는 뭐, 다리 스트레치는 조금 더 부족하고, 그런데, 본인이 유연한지 알았나요?
네. 네.
알았어? <laughs> 어떻게 알았죠?
네. 저요?
어.
태권도에서 되게 유연했었어요.
아, 태권도를 했어요?
네.
어, 얼마나 했지?
칠 년?
태권도를?
네.
아, 그래서 힘이 좋구나. 힘이 되게 왜소한 체형이고 마른 체형인데 허리 펴고. 그래서 힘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음, 그러면 무용을 해보니까 기분이 어떤가요?
지민을 따라서 하니까.
재밌긴 한데요.
그냥 재밌어요?
네, 재밌긴 한데요.
음, 음.
이게 몸이 아파요. 어, 아파요, 진짜.
어, 여러 가지 동작을 하다 보니까 어, 멍도 들고, 그죠?
네. 네.
바닥에서. 현대무용은 자유롭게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 내가 갖고 있는 사상과 감정을 어, 몸으로서, 육체로서 표현하는 거예요. 텍스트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 아, 되게 감동적이다, 여운이 남고 뭔가 이야기, 아, 저 사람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라고 호기심을 자극할 수도 있고, 어, 그런 것들을 표현해내는 건데 그걸 몸으로 한다라는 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거든. 그래서 아, 그게 되려면 우선은 기본기가 아주 철저하게 돼 있어야 되고요. 다행히 이 친구는 왜소하지만 어, 힘은 좀 있고 유연성도 상체 유연성이 굉장히 좋은 편이거든요. 어, 동작이 이제 나가겠지만 그래서 하체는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되고, 그리고 라인 자체는 타고난 허리뼈, 타고난 것도 있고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이 잘 개발이 되면 훌륭한 무용수가 되지 않을까. 이제 중학교 이 학년이니까. 어, 아무튼 어, 좀 더 작업을 해봅시다.
네.
네. 자, 인사. 네. <laughs> 손 뻗어서 천천히 돌려서 오른발 접고, 선민아. 그 다음 돌려서 일어나서 다. 한 번만 더. 쪽 다리가 가서 하나, 둘, 셋. 팔꿈치가 이렇게. 어, 다시. 섰다. 이렇게 일어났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어, 손을 좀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허리 밑에 and. 그렇지. 팔. 궁. 그렇지. 한 번 더.